안 해야지 안 해야지 방송 보면서 대리 만족해야지 이렇게 굳게 다짐해도 여자친구가 여자친구와 저기 하면서도 여자친구와 뭐를 하면서도 적이 나타났다 소리에 저기가 주... 뭔 소리야? 아, 여자친구와 같이 있는데 이제 적이 나타났다 그러니까 그 소리에 여자친구가 또 화내고 어, 또 열받으니까 어, 희귀 하나 뽑아서 영변 좀 합성해주라고. 음, 그쵸. 이게 여자친구랑 같이 있을 때 꺼야 돼요. 알림을, 알림은. 괜히 여자친구랑 같이 있는데 뭐 누가 때리거나 적이 나타났다, 뭐 무서운 사람이에요 이러면은 곤란하거든요. 아니 또 여성분들도 있고 또 방송 보시는 분이 또 어린 친구도 있, 있을 수 있으니까. 희귀를 설마 다이아로 뽑으라는 건 아니겠지? 중복 희귀 뽑아서 영변을 도전해 보겠습니다. 희귀 하나만 나오네. 하나만. 열 번에서 열한 번에서 희귀 하나. 원래 만만카드 연구소에서 발표한 결과 사만 다이아당 희귀가 두 장인데요. 아니, 하나씩 클릭하면은 노잼이에요. 어 뭐야 씨발. 야 이게 나온다고 이게? 아니 미친. 아니 이게 그냥 나오는데 이게? 야 지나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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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나온다고? 야 미쳤네 이 캐릭. 야 이런 경우가 있습니까? 야, 될 사람은 되는구나. 야 이거 네 번 만에. 아 친구거든. 지금 영변도 없는 캐릭이야. 신섭인데. 아크에서 바로 신분 상승한다. 지나가. 야 교체 가야지. 이거 이거 쓸 거 아니잖아. 바로 가자. 좋아하기엔 아직 이르다. 아 소름 돋는다고? 아니면 벌써부터 소름이야. 어 기다려. 오줌 싸게 해줄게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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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족밥으로 보내 나를. 뭔데 이거. 스턴! 스턴! 일로 와! 일로 와! 아이 마, 마돌도 없네. 아이씨. 간다. 자 좋았어. 재물 좋았다. 자 바로 바로 교체 간다. 교체 바로 가자. 아, 합성부터 하고. 아, 합성 있지? 오줌 쌀 준비 됐습니까? 예? 영변 한 번 또 도전할 수 있습니다. 설마 여기에서도. 야! 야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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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영변이야! 미쳤다 이 캐릭! 이실로테 경리로테! 이 캐릭 뭡니까 이거? 예? 사천 다이아에 영변 두 장! 아 엔씨 포에버, 김택진 포에버, 해컨형 포에버. 평생 개돼지. 이거는 엔씨가 발목에 전자발찌 채웠습니다. 이거는 이제까지 이런 캐릭은 없었습니다. 아다리가 아다리가 이렇게 맞아떨어질 수가. 리니지 방송을 내가 십삼 년 하면서는 처음 보네 이런 거는. 일단 돌려보고 이실로테 쓸 건지 판단해보자. 데스가 진, 어 닐리 진데 다 있어. 닐리 진데스 활 빼고 해, 제발. 왔다. 아이씨 왕규형이 왜 나와 또. 이거는 조금 갑자기 갑분싸인데 끝까지 간다고? 여기에서 나오면 끝난 거야. 왔어 왔어 왔다. 왔어 왔어. 이거는 이거 왔어. 군터 다 있지? 야!
야, 이거 데이캐릭이구나. 야, 닐리 암흑기사에 가장 걸맞는, 가장 어울리는, 가장 좋은 스토리를 따져보면은 암흑기사의 여동생이지. 야, 아까 걔 일로 와봐. 이 번 아까 법사 일로 와. 거기다 저 죽여. 봐봐 봐봐, 이거야. 돌려서 진데스 가자고. 돌려서 진데스 블루디카 가자. 아이, 단테식이 씨. 아, 저 해바라기 나왔네. 한 칸 밀렸네. 아, 단테식이 써 써 써. 괜찮아 괜찮아. 전투할 때는 이걸로 하면 돼. 닐리 옵션 봐. 공속 백육, 스턴 속, 아 저기 스턴 내성 삼 퍼센트. 싸울 때 피브이피 니덕 이야. 암흑기사한테 갖출 건 다 갖췄어. 어, 두 개 다 그냥 확정하고 쓰면 될 것 같아. 단테스도 보면은 옵션 개사기야. 물론 사냥할 때는 닐리로 쓰고 요걸로 그냥 싸울 때 단테 쓰면 될 것 같아. 단테, 단테시기도 뭐 옵션은 피브이피밖에 없어. 피브이피 근거리 추타가 삼이랑 리덕션이 삼이거든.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, 나머지 인형 가자고. 아유, 뭐 인형을 가 이거를. 야, 이거 친구야, 어떡해. 뭐 인형 갈 거야 이거 진짜로? 아유, 야, 여기서 마무리하자 친구야. 괜히 또 친구 돈 써가지고 내가 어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뭘 고마워. 이거 돌릴 거야 친구야. 고마워하지 마. 자, 가겠습니다. 여기서 자르고 뒤에 거 혹시 조지면은 이거 올리지 마. 앞에 거만 올려. 성공하면 올리고.